여러분 친구들 안녕. 잘 지냈나요? 자, 오늘도 우리 예배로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봐요. 사도신경 먼저 하겠습니다. 친구들 준비됐죠? 자, 우리 화면 보면서 같이 한번 해볼게요. 준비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친구들 오늘 말씀 제목 크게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의 백성은 어떻게 감사해야 할까요? 잘했어요, 친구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 말씀까지예요. 친구들을 위해서 목사님이 읽어볼게요. 너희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의 소출을 거두어들인 후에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절기를 지킬 때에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일 년에 세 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배웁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배웁지 말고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아멘. 친구들, 혹시 캠핑해 본 적 있어요? 아늑하게 텐트를 치고 하늘에 반짝반짝 천장에 조명을 달고 맛있는 캠핑 요리까지 먹으면 너무나 즐겁고 행복해요. 이스라엘은 온 가족이 일주일 동안 텐트에서 먹고 놀고 자는 명절이 있었어요. 바로 초막절이에요. 초막절은 오늘 우리가 지키고 있는 바로 추수감사절처럼 한 해 동안 풍성한 결실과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너무너무 감사하고 기뻐하는 그런 절기예요.
초막절이 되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기 집 마당이나 베란다에 초막, 즉 나뭇가지와 풀로 만든 텐트를 놓고 일주일 동안 이 안에서 생활했어요. 이렇게 일주일간 지낸, 지낸다면 어떨 것 같아요, 친구들? 우리가 아는 캠핑과 달리 이 초막은 튼튼한 텐트가 아니라서 나뭇가지로 지은 거예요. 그래서 바람이나 비가 세게 오면 무너지거나 흠뻑 젖을 수 있어요. 잠을 자거나 생활하기에는 좀 많이 불편해 보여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초막절을 이렇게 지내라고 하셨을까요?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 절기에 담긴 하나님의 뜻을 우리 한번 함께 살펴보아요. 알았죠, 친구들? 하나님께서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초막절을 지키라고 말씀하셨어요. 옛날 이 이스라엘 조상들이 애굽에 나와 광야에서 몇 년 동안 있었죠, 친구들? 맞아요. 사십 년 동안 떠돌아다녀야 했어요. 광야는 낮에는 너무나 뜨겁고 밤에는 꽁꽁 얼 정도로 너무 춥고 물도 적고 먹을 것도 나지 않는 그런 척박한 땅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나뭇가지나 풀천으로 만든 텐트에서 사십 년이나 지내야 했어요. 그리고 그렇게 긴 광야 생활을 끝낸 후 그들은 하나님의 약속하신 땅에서 살 수 있게 되었어요. 초막절은 광야의 텐트 생활을 끝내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에서 곡식을 추수하고 창고에 저장했다고 해서 수장절이라고도 불러요. 광야 생활 동안 보호하시고 지켜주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약속의 땅에서 곡식을 수확할 수 있도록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기념일이 바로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초막절이에요. 오늘은 추수감사주일로 예배를 드리고 있잖아요, 친구들. 우리가 지키고 있는 이 추수감사절은 구약시대의 초막절의 의미에서 현대에 적용한 것이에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초막절을 어떻게 지키길 바라셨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초막절 동안 하나님께 두 가지를 감사함으로 그들이 행동으로, 몸으로, 또 그들이 드리는 예물로 하나님 앞에 드렸어요. 친구들, 그게 오늘 무엇인지 한번 또 이어서 같이 한번 봐요. 첫째로는 초막을 통해 광야에서 자신들을 지키시고 돌아봐주시, 돌봐주신 하나님을 기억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초막절을 지킬 때 이렇게 지키라고 말씀했어요. 레위기 이십삼 장 사십이 절 말씀인데 우리 여러분들 성경책 한번 펴고 같이 한번 볼까요? 레위기 이십삼 장 사십이 절 말씀이에요. 혹시 못 찾은 친구는 그냥 한번 목사님 읽어볼 테니까 들어봐요.
너희는 이레 동안 초막에 거주하되 이스라엘에서 난 자는 다 초막에 거주할지니. 초막은 하나님이 정해주신 네 개, 네 가지 나무의 가지와 풀로 지은 텐트예요. 하나님께서는 초막절을 지킬 때 광야에서처럼 초막을 치고 칠 일 동안 온 가족이 그 안에서 생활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왜 따뜻하고 편안한 집을 두고 초막에서 불편하게 잠을 자고 생활하도록 하셨을까요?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 광야에서 집도 없이 초막을 짓고 사십 년 동안 떠돌아다닐 때 하나님께서 단 한 번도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먹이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해 주셨다는 것을 그들이 기억하기 위해서요. 하나님은 초막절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 가운데 함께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도록 하셨어요. 초막절 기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초막 생활을 하며 광야처럼 힘든 한 해 동안 돌아보시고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했어요. 그리고 초막은 잠깐 지내는 곳이지만 우리의 영원한 집이 되시는 하나님 안에서 거하는 삶을 살기를 다짐했던 거예요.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땅에서 풍성하게 곡식을 거둘 수 있게 하신 것을 감사했어요. 초막은 한 해의 모든 곡식을 추수 마치고 지키는 절기예요. 사람들은 다 함께 모여 풍성하게 허락하신 수확을 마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했어요. 초막절은 가장 즐거운 기쁨의 절기예요. 하나님께서 이 기쁨의 절기를 보낼 때 이렇게 보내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우리 신명기 십육 장 십사 절 우리 화면 보면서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준비 시작. 절기를 지킬 때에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와 함께 즐거워하되. 잘했어요, 친구들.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가족들과 함께 즐거워할 뿐만 아니라 주변에 있는 정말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성경의 표현으로 얘기하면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 그들을 기억하며 함께 추수의 기쁨을 나누도록 하신 거예요. 여기에는 하나님께서 주신 기쁨의 잔치를 우리끼리만 누리지 말고 소외되고 연약한 사람들을 초대하여 함께 즐거워하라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어요. 연약한 자들과 함께 나눔으로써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감사의 모습은 하나님이 주신 것을 함께 즐거워하며 다 같이 기뻐하는 거였어요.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를 지나 약속의 땅에 들어온 것과 가나안 땅에서 추수를 하며 사는 것 모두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임을 기억하고 그 은혜를 잊지 않기 위해 매년 매년 그들은 초막절을 지킨 거야. 이렇게 절기에는 하나님의 뜻과 은혜가 담겨져 있어요. 오늘 우리도 추수감사절에 담긴 진정한 의미를 깊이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는데, 추수감사절은 무엇보다 우리의 죄에서 구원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도록 인도하셔서 우리의 삶 속에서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함께 즐거워하며 감사하는 날이 되어야 돼요. 추수감사절을 통해 우리가 무엇을 기억해야 할까요? 한 해를 돌아보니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때로는 광야처럼 힘들고 어려운 일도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사랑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이만큼 우리가 잘하고 많은 것을 해낼 수 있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많은 은혜를 주셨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께 어떻게 감사해야 할까요? 하나님께 자원하는 마음으로 헌금을 드리고 매일 감사의 기도를 올려드릴 수 있어요. 내가 가진 것을 어려운 사람들과 나누며 함께 감사할 수 있어요. 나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꼭 기억하고 감사하는 우리 그런 유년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아셨죠 친구들? 같이 어려운 사람들을 같이 나눠주고 도와주는 그런 친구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자, 이 시간 목사님이 기도할 거예요. 우리 두 손 모으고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추수감사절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 받은 큰 은혜를 우리끼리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필요한 사람들, 주변의 어려운 사람들과도 함께 나누며 기뻐하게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들어주실 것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우리 가능하면 우리 교회 와서 같이 예배합시다. 아셨죠, 친구들? 우리 교회에서 열심히 소독도 하고 있고 우리 친구들 거리두기 하면서 얼마든지 예배할 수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 가능하면 교회 와서 같이 예배하고 같이 기도하고 같이 율동했으면 좋겠어요. 아셨죠, 친구들?
그래요. 우리 오늘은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했지만 다음 주부터는 같이 모여서 우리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친구들? 자, 그러면 오늘 우리 주기도문으로, 주님이 가르쳐주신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 마치고, 어, 우리 마지막에 여러분 주기도문 끝나면 그냥 영상 끄지 마시고 이민택 선생님이 친구들을 위해서 열심히 추수감사제에 대한 공과를 준비했으니까 우리 친구들 다 참석해서 같이 우리 한번 해봐요. 아셨죠? 자, 우리 한번 같이 주님이 가르쳐주신 주기도문을 같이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친구들, 우리 다음 시간 만날 때까지 건강하시고 또 우리 행복한 모습으로 만나요. 알았죠? 안녕. 뿅.
안녕하세요. 자, 요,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이에요. 그래서 추수감사주일로 오늘 예배를 드리는데 목사님 말씀 잘 들으셨죠? 자, 오늘은 어떻게 하나님께 감사해야 할까요? 라는 제목으로 우리 공과 공부하겠습니다. 자, 외울 말씀인데 신명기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이 오늘 말씀인데 그 속에서 십육 장 십오 절 하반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어볼게요. 자, 같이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아멘. 야, 온전히 즐거워하래요. 우리에게 복 주시는데. 자, 오늘 추수감사주일에 대해서 잠깐 얘기할게요. 초막절이라고 그래요. 추수감사절은 초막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생활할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것을 기억하고 약속의 땅에서 풍성하게 추수하게 하신 것에 감사하여 지키는 절기예요. 이 절기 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그네, 고아, 과부들을 초대해서 함께 추수감사절의 기쁨을 나눴어요. 여기에 함께 해서 풍성하고 그리고 큰 잔치를 하면서도 연약한 사람들과 함께 즐거워하라는 그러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어요. 그래서 같이 이렇게 나누고 있는 거예요. 그죠? 자, 우리는 이런 날을 기념해서 추수감사 주일로 지키고 있어요.
지금은 초막절이 아니에요. 자, 우리 기억, 기억하기 볼게요. 기억하기. 하나님께, 하나님과 함께한 시간을 담은 이스라엘 백성의 소중한 사진첩이에요. 자, 부록은 구십일 쪽에 있어요. 구십일 쪽에서 부록을 띄어서, 자, 부록에서 스티커를 띄어서 자, 차곡차곡 붙이겠습니다. 첫 번째, 무엇을 붙이나? 그래요. 만나를 줍고 있어요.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돌을 때 먹을 게 없으니까 하나님이 만나를 주셔서 매일 아침마다 만나를 거두는 그런 작업을 하는 사진이에요. 그걸 찍었어요. 자, 두 번째는 어, 성막 위에 불기둥과 기름, 구름 기둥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광야는 춥고 또 낮에는 뜨겁고, 그래서 하나님이 항상 지켜주시면서 뜨거울 때는 서늘하게 해주기 위해서 구름 기둥, 또 추울 때는 불기둥으로다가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셨어요. 자, 세 번째 그림은 그래요. 요단강을 건너는 거예요. 요단강을 건널 때 제사장들이 먼저 발을 탁 내딛었을 때 그 발에서부터 마-, 물이 마르기 시작했어요. 물을 내-, 짚었을 때. 그래서 이렇게 물기둥이 세워졌어요. 물고기도 보이네. 그죠? 그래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뒤를 탁 따라가면서 그 물기둥 사이를 지나갔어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이것은 가나안에 들어가서 농사를 지어가지고 그리고 추수를 한 거예요. 그래서 첫 추수를 했을 때 감사해서 이렇게 그 감사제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우리는 지금 추수감사절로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감사하는 제사를 드립니다. 자, 하나님이 모든 것에 복 주신 것을 기억하고 감사해요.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셨다는 것을 여기다가 사진첩에다 다 붙인 거예요. 자, 그럼 우리 실천하기 보겠습니다. 실천하기. 하나님께서 한 해 동안 돌봐주신 일을 기념하는 감사 가랜드를 만들어요. 감사 가랜드를 보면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해요. 자, 가랜드가 뭐죠? 그래요. 이렇게 만들었어요. <laughs> 선생님도 만들어봤어요. 여기 친구들은 동생이 아팠을 때 빨리 낫도록 보살펴 주셔서 감사해요. 또 한 해 동안 우리 가족이 행복하게 지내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좋은 친구 사귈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오늘도 오늘 하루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건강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 가족이 모두 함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이렇게 감사하는 일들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이 가랜드를 어디서 띄냐? 팔십삼 쪽에서 띄어가지고 한 장 한 장 다 쓰세요. 색칠하시고, 그러니까 색연필로 색칠하고 또 뭐 이 사인펜으로 색칠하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색연필로 그려서 감사 가랜드를 떼어서 이렇게 한 장 한 장 붙여가지고 그래가지고 글이나 그림으로다가 표현을 해주세요. 자, 선생님은 어떻게 썼을까? 궁금하죠? 우리 친구들이랑은 선생님이 좀 틀려요. 나는 어른이잖아. 그지? 음, 저는 어떻게 썼냐면은 사월에, 사월에 손녀딸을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 손녀딸 생겼거든. 그 다음에 코로나십구 시대에 건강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또 우리 손녀딸이 교회에 온 가족이 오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그리고 우리 둘째 아들도 임신했어요. 그래서 둘째 아들내가 태중에 아기를 주셔서 감사해요. 이렇게 써서 붙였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이렇게 붙였어요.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붙여서 벽에다 이렇게 붙여놓으세요. 그렇게 붙여놓고 오며 가며 아, 나는 감사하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감사하는 친구들이 다 됐으면 좋겠어요. 선생님이 다 이렇게 봐, 친구들이 하는 거를 봤으면 참 좋겠는데 만나지를 못해가지고, 그쵸? 다음에 교회 와서 이제 다 할 수 있을 때는 다 같이 왔으면 좋겠어요. 교회 와서 같이 만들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집에서 이거 가랜들 만들어가지고 우리 친구들이랑 엄마 아빠들이랑 또 형제 자매들이랑 같이 앉아서 만들어 보세요. 이렇게 만들어서 감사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 바래요. 자, 그래요. 오늘은 일찍 끝났는데 음, 친구들이 만나고 나서, 아, 이걸 만들고 나서 끝내세요. 자, 그럼 함께 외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자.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나누자. 누구랑 나눌까? 그래요. 이웃들과 이렇게 나눌 수 있으면 참 좋겠어요. 그래요. 여기는 우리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그네, 객, 고아, 과부 이런 사람들이랑 나눴대요. 그러니까 누구랑 나눴을까? 연약한 사람들이랑 나눴어요. 우리도 나눌 수 있는 친구들이랑 같이 나눴으면 좋겠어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그렇게 광야, 광야 생활을 하면서도 감사했는데 우리는 집에 있으면서 학교 다니면서 학원 다니면서 길에서 집에서 감사할 일들이 너무 많은데 잊어먹고 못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늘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살게 해주세요. 오늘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도록 허락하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 감사 많이 하세요.